민주주의 지켜내자! 하나, 둘, 셋! 무슨 독재 반대한다! 하나, 둘, 셋!
길을 열어주십시오. 길을 터십시오.
무슨 독재!
정상적인 부위를 치고 여경을
반대! 경찰은 평화로운 이 길을 막지 말기 바랍니다. 이런 폭력적인 방법으로 갈 길을 막아서는 안 됩니다. 인양한 민주주의가 땅바닥에 떨어졌습니다. 이 길을 막는 것은 인양한 민주주의를 압살하는데 경찰이 동조하는 길입니다. 다시 한번 경고합니다. 경찰은 진보당의 평화로운 삼보일배를 보장하시기 바랍니다. 민주주의 지켜내자! 진보당을 지켜내자! 진보당을 지켜내자!
여러분께서는 이 차 해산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이 쾌적하고 안전하게 통행할 수 있는 공간을 여러분께서 침해하여 통행권을 방해하는 등 공공의 안전과 질서 유지에 직접적 위협을 가함에 따라 여러분에게는 칠십육 조 일 항 위반을 들어 남대문 경과장의 경찰서장의 명을 받아 칠십법 이십 조 일 항 이 호에 의거해서 삼 차 해산을 명합니다.
계속해서 삼보일배를 진행하겠습니다. 평화로운 삼보일배를 막지 막기 바랍, 막지 막기 바랍니다. 인권유린 정당 탄압 민주주의 지켜내자! 하나, 둘, 셋!
삼 차 해산을 명합니다. 즉시 해산하시기 바랍니다.
진보당을 지켜내자! 네! 무슨 독재 반대한다! 네! 독재 타도 타도 민주정치 하사!
진보당을 지켜내자!
선거 심판하자. 이름 넷. 국기문란 단죄하자. 이름 여덟. 진보당이 앞장서서 민주주의 지켜내고 박근혜 정권 심판하자. 백여덟.
백팔, 백팔 배려하시고 삼보일배 오늘은 헌법재판소까지 이 경찰의 폭력적인 저지로 가지를 못했지만 똑똑히 기억할 것입니다. 그리고 멈추지 않겠습니다. 내일도 또 갈 것입니다. 내일도 또 막을 것인지 경찰에게 경고합니다. 이 나라 민주주의를 막지 마십시오. 진보당을 지켜내자!
지켜내자! 지켜내자! 지켜내자!
민주주의 지켜내자!
지켜내자! 지켜내자! 지켜내자!
다 같이 큰 함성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예, 감사합니다.